우리 거 아직도 안 와.
나의 간사.
블루베리가 시간이 많이 걸려.
어, 이거 주세요. 제가 제가 같이 가.
이거 하나 예, 예. 이렇게도 되네.
5단이다, 이거는 5단.
길다.
이런 건 어느 가격이 어느
커피 좀만 달라고 그래요.
이거 가격이 얼마예요?
가격이 어느 정도 해요?
얼, 마, 얼마 안 했던 것 같은데?
얼마 안 할걸요?
네, 얼마 안 했던 것 같은데?
예, 뭐, 마, 한 이,
얼마 안 하면
나는 할인해서 한 15,000원인가 주고 샀거든요.
아 진짜요?
할인 가격으로.
그럼 몇만 원대 몇만
너무 오래전에
3만 원 안 넘어요.
원대?
사서 기억은 안 나는데?
그럼 몇만 원대 살 수 있는 거네요?
네, 한 2, 3, 2,
이게, 이게, 이,
어떻게 뽑아요, 이거?
3만 원, 2, 3만 원.
이,
블루투스?
이거를 빼고 난 다음에 이걸 켜야 돼, 빼야 되고, 꽂아 있는 상태에서 블루투스 연결은 오래 누르고 있으면
아, 예, 예. 아,
켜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누르면 사진 찍혀지고, 찍혀, 찍히고, 꺼지고 꺼놓으세요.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음. 근데 저는 사실 이걸 많이 안 쓰잖아요.
아,
그러니까 배터리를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오래된 거죠. 이게 뭐 진짜 한 2, 3년 됐을 거예요.
아,
근데 얘가 자연 방전이 돼요.
그러니까,
네, 조금씩 돼요.
어, 안 써도.
그러니까 나중에 이거를 갈아줘야 되죠. 근데
음.
그 구하기가 어려워.
저는 가끔 써가지고
나 이- 그거를 아무 데서도 못 구했어. 인터넷에서도 못 구했고, 동그라미 사이즈가 일반적,
인터넷에서 왜- 다 있을 텐데.
하여튼 편의점에 가도 없고, 나 인터넷 어쨌든 못 구해서 난 못 쓰고 있어요.
박사님?
이게 돌아가진 않나요, 이렇게? 옆으로?
돌아가진 않아요.
아,
그 돌아가는 건 아니고 이 봉을 고정할 때만 이렇게 돌려가지고 고정할걸요?
아, 그런구나.
이거 옆으로 돌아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